기업으로 바뀐 거예요. 아마 이제 나중에 중국 가시거나 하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preload도 이제는 하나의 단말기 회사의 수익 모델 중에 하나예요. preload를 시켜주는 대신 뭐 2,000원, 3,000원, 4,000원 이런 식으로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이제 하나의 수익 모델이 됐기 때문에 그 형태로는 조금 어려워졌고요. 대신 저희 같은 경우는 샤오미랑 가장 많이 협력하는 거는 샤오미도 그 단말기 자체는 굉장히 저가로 팔죠. 굉장히 그 한 갤럭시 S4랑 동일한 스펙의 동일한 단말기, 개인적으로는 S4보다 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한 30만 원 정도 팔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단말기를 적게 파는 대신 컨텐츠를 팔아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는 소스나 컨텐츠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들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요. 토끼로 된 캐릭터인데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캐릭터를 라이센스를 받았고 해당하는 캐릭터를 이용해서 샤오미에서 마치 만든 서비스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이 이제 내년에 계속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근데 그 서비스들이 샤오미 마켓에서 먼저 출시할 예정이고요. 독점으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출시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다른 회사들이랑은 저희가 이제 중국에 게임 출시하기 위해서 360이랑 퍼블리싱 관계를 계속 이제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알라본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그냥 순수한 네이티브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중간에 캐릭터나 애니메이션 게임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코코스투디라는 게임 엔진이 들어있는데 그 엔진, 오픈소스 엔진을 만든 회사가 중국의 추콩이라는 회사예요. 그래서 해당하는 추콩이라는 회사랑 관계가 단계별로 맺어지다 보니까 사실 한국에서 그런 오픈소스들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수정하려면 참 쉽지 않거든요. 저희는 그냥 직접 본사랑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야, 이런 거 문제 있어 해결해줘 그러면은 바로 그냥 GitHub으로 소스 다시 보내주고 뭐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관계들을 계속 가져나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샤오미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샤오미에 대한 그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샤오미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쥔이라는 그 약간 스티브 잡스의 형태로 컨셉으로 해서 중국에서도 그 인기 있는 중국판 애플이라고 볼 수 있는 형태로 처음에는 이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기반이지만 UX나 UI 같은 것들을 이제 아이폰화 시키면서 처음에는 서비스가 진행됐던 그런, 처음에는 그렇게 서비스가 좋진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단계별로 이제 펀딩도 받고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디바이스, 그다음에 좋은 스펙이지만 저가로 우리로 보면은 그냥 갤럭시가 나오는 그 시리즈 S2, 3, 4 이렇게 나오듯이 샤오미도 MIUI 이제 1, 2, 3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스펙들과 동일하면서도 반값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저렴한 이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20, 30대들이 많이 이제 사용하게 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MIUI 롬이라는 이제 롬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지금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정말 사용해 보면은 이야, 정말 이게 안드로이드 이 OS에서 이렇게 구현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기술적으로 많은 발전이 있는 그런 이제 회사고요. 거기서 이제 지금 또 대표님 하고 있는 것들도 보면은 런처 같은 것도 만들어서 수익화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형태로 테마 형태로 해서 진행하고 계신데, 그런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아, 정확하게 테마입니다. 런처는 아니고요.
지금 국내에서 최근에는 샤오미에 관심이 없다가 휴고바라가 중국으로 이제 샤오미로 가면서 많은 지금 이슈가 됐었고, 그때서야 이제 국내 언론에서도 샤오미에 대해서 집중 조명을 하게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샤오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TV까지 만들고 있고, TV도 47짜리가 2,995원이면 4,000원, 예, 4, 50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TV를 살 수도 있고요.
4, 50만 원 정도? 네.
그 다음에 스마트 TV를 살 수 있고, 최근에는 태블릿도 이제 출시될 예정이고요.
스마트 TV. 네.
그리고 OS도 지금 뭐 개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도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 발전되고 있는 하나의 이제 지금은 우리가 보면 대부분은 갤럭시, 삼성전자의 그 우리가 갤럭시만 이렇게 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중국 현지에서 점유율을 보면은 스마트폰 중에 당연 이제 갤럭시 S가 가장 그 갤럭시 시리즈가 많긴 하지만 지금 샤오미가 점점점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샤오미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사실 그게 조금만 더 덧붙이면은 샤오미가 일단 중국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특이한 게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해요. 자기 홈페이지에서만, 오프라인 판매는 없고요. 그러니까 통신사랑 끼고 판매를 안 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중국 시장이 prepaid니까 당연히 뭐 약정 형태로 파는 거는 거의 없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파는데 작년에 얘네가 2천만 대를 팔았고요. 네, 중국에서만. 그리고 올해 6월 달까지 2천만 대를 더 넘게 팔았고요. 연말까지 4천만 대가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냥 야, 그 친구들한테 야, 니네 내년에 얼마나 팔 것 같아? 작년에 올해 2배 팔았으니까 내년에도 2배 팔겠지. 한 1억 대 팔려나? 뭐 이러고 굉장히 쉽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scale-up이 엄청난 친구들인 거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김영준 대표님께 간단하게 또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까 뭐 제가 질문한 것도 있지만은 뭐 아무래도 이제 또 중국 시장 현지에서 법인까지 설립을 하시고 서비스를 이제 진행하고 계신데, 한국에서 이제 중국으로 이렇게 진출하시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이제 또 애로사항이라든지 힘든 게 참 말 못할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을 것 같아요.
저 혼자 한 2시간 떠들어야지 그러면.
예, 근데 그걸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런 히스토리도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한국 스타트업 서비스 중에 혹시 어떤 이런 아이템이 있다고 하면 아, 생산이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뭐 카테고리라든지 아이템이라든지 혹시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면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 하나 생각하고 있는데 저희 아이템인데. <laughs> 네, 일단은 사실 저는 좀 무모하다시피 좀 돌격을 한 타입이고요. 그러니까 2012년도에 중기청에서 하는 글로벌 청년 창업 육성 사업할 때 저희는 상해 증진팀이었습니다. 원래 제 백그라운드를 말씀드리면 그 전에는 유태인들이랑 4년 정도 스타트업을 상해를 중심으로 해서 했었어요. 저도 이제 초기 멤버로부터 그래서 이제 중국 인터넷 시장이라든가 모바일 시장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계속 공부를 해왔던 거고요. 그러다가 그 프로그램 하면서 3개월 incubating을 받고 지금 하고 있는 러치마에 대한 컨셉을 잡고 다행히 정부 지원을 받아서 개발하고 런칭하면서 저희는 가진 돈도 없으면서 공격적으로 법인도 설립을 시작을 했어요. 물론 아직도 자본금 불입을 완료하지 못했어요. 중국은 독특하게 법인을 설립할 때 자본금을 1년 이내에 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우리나라 한 번 딱 넣어야 법인이 나오는데 거기는 서류를 다 준비해놓고 나면 1년 안에만 이거 분할해서 내게 되면 완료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 외자법인이다 보니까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심사 기간이. 보통 최소 6개월에서 한 길게 막 7, 8개월까지 걸리는 경우도 많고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 말로는 중국에서 영업직조라고 하는데 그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도 또 다른 프로세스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제일 이제 그 비용 계산을 하실 때 조금 조심해야 할 게 중국이 생각보다 돈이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인건비가 싸다고 생각을 하지만 처음 초봉이 싼 거고요. 그 다음 괜찮은 사람들이 할 때마다 저희 나라는 보통 인건비 상승률들이 한 18% 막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잖아요. 중국 친구들은 20%, 30%, 막 50%씩 뜁니다. 한 1년 지날 때마다 그 친구들을 괜찮은 친구를 잡아놓기 위해서. 그래서 애들이 경력 인력이 쌓이게 되면 막 이직을 하게 돼요. 네, 그런 사람에 대한 부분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저희 나라에서는 4대 보험료가 그 회사 입장에서 8%밖에 안 나갑니다. 거의 계산해보면 8%에서 10%, 월급 100만 원을 주면 회사 부담금은 한 108만 원, 110만 원 정도가 나가는데 중국은 44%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월급을 100만 원 책정하면 정부에 내야 할 돈까지 다 합치면 144만 원이 나가야 돼요. 그렇게 계산해보면 개발자 3년차 기준으로 제가 상해랑 비교해봤을 때 회사가 부담해야 할 금액은 한 500만 원 정도? 중국이 더 많이 나갑니다. 한국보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로열티에 대해서도 더 많이 떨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초기 기업한테는 어쩔 수 없이 특히 개발팀 같은 경우는 한국에 처음엔 둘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뭐 멤버들 초기에 있던 팀워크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생각하고 비용이라는 부분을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물론 이제 투자금이 많으면 현지에다 설립하는 게 베스트고요. 근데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한국 쪽에 R&D를 좀 가지고 가고 도와줄 수 있는 이제 서포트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SNS들 다 연결을 하려고 보면 documentation이 영어로 안 돼 있습니다. 돼 있더라도 그러면 시나 웨이보 같은 경우도 버전이 낮은 게 올라와 있어요. 안 맞아요. 그거는 하다 보면 에러 나고. 근데 이제 한국에 있는 개발자들은 다 손 돌거든요. 경험이 없기 때문에 간단한 거지만 중국어로 써 있기 때문에 다른 그런다고 해서 중국어를 하는 다른 마케팅 직원을 서포터로 붙여줘도 이해를 못하죠. 매뉴얼 이해를 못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썼던 방법은 너무 급한 나머지 이제 제 중국인 친구들 수소문해서 중국인 중에 이제 개발하는 친구 프리랜서를 고용해서 레퍼런스 소스를 짰어요. 웨이보, QQ, 그러니까 러너왕에 대한 그 레퍼런스 소스를 짜서 그 소스를 받았어요. 제가 페이를 주고 그걸 가지고 포팅을 했거든요. 급하게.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 좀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뭐 주니어급도 괜찮거든요. 그런 경우는 엔지니어들 한 사람 정도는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들 했고요. 일단 그 중국으로 진출한다고 하면 저도 수많은 투자자들 다 만나고 얘기를 해봤는데 아쉽게도 저희는 중국이 가능성이라고 생각하고 도전을 하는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중국은 리스크 팩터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큰 기업이고 많이 있고 리소스가 많으면 투자를 많이 해주는데 참 그런 부분에 투자 부분에서 많이 막혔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힘들어 했고 다행히 얼마 전에 지금 구사 일생을 지금 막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신 투자자분을 만나서 이제 급박하게 막 진행을 또 하고 있는데 그런 투자에 대한 좀 애로사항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 쪽도 계속 엔젤 투자자를 만나왔습니다. 그 1년 전부터 해서 다른 VC든지 계속 관계를 갖고 만나왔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founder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얼리 스테이지에서는 절대 돈을 쏘지 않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지켜보고 적어도 제가 이제 거기서 한 1년을 버텼거든요. 계속. 이제 1년을 버티니까 1년 전에 만났던 VC든 이번에 테크크런치에서 또 만났었어요. 그 사람들 이제 엔젤 클럽에 있는 그 매니저든지 그런 사람들 이렇게 만나다 보면 너 아직도 있어? 아직도 하고 있어? 어떻게 내가 나 아직 살아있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씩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VC 친구가 이제 다른 accelerator, 중국 accelerator 연결을 해주고 자기가 네트워크 있는 거 가지고 연결해서 그쪽으로 이제 갈 수 있도록 좀 얘기해주기도 하고, 작년에는 조금 뺀지를 맞았던 엔젤 클럽이 있어요. 엔젤베스트라고. 거기 founder랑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뺀지를 맞았어요. 피칭도 못하고. 근데 이번에는 그쪽 딜 소싱 하는 쪽에서 이제 픽업을 해서 그쪽에 지금 이제 제가 그 비즈니스 플랜 올리고 지금 January 쪽에 그때 1월 달에 그쪽에서 피칭이 또 열리거든요. 그 피칭에 올라가는 것도 screening을 되게 많이 해요. 걔네들이 그냥 아무나 올려주지 않고 해서 지금은 이제 거기 좀 얘기해서 피칭하는 단계를 좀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전체적으로 전 좀 호흡을 길게 가져가야 한다는 생각이 있어요. 물론 김용호 대표님 같은 경우는 팍 떠가지고 참 정말로 좋은데 모든 사람이 다 뜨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저는 못 떴어요. 못 떴기 때문에 견뎌본다는 게 좀 강해요. 중국 비즈니스 중에 견디고 참고 가다 보면 처음 맺었던 인연들이.